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원숭이 보자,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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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보자, 원숭이 보자, 이거. 나이스, 뭐야? 나이스, 루슈. 디바 피반? 아, 원숭이 피반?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이거 아나까지 잡자. 아, 앞에 필, 아나 필인데. 까비?
야, 우리 아파 원일이야.
어, 약간 원일이라고 할게요.
사려봐. 램.
원숭이 안 가야 돼. 나이스. 뭐야, 이러면 갈 수가 없구나. 호빵, 호빵 먼저 깨고. 원숭이 필? 까비? 나이스. 사장님 주방 있나? 그 있겠지? 주방 줘볼래? 말해줄게.
어, 미션은 이거 상처를 할게요.
예.
이게 원숭이 자요? 원숭이 반피 아플피다. 나이스.
나노 빠졌어요.
나 뽕 있어.
에이. 제일 뽕스탄? 오케이.
예.
오케이. 뛰면 되림.
네.
<laughs> 나 앞에 있어야지.
빵.
야.
빵 맞춰
<laughs> 너가 반응 못하심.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 한번 멈추고.
저, 줘, 줘볼래요?
민서 궁 끌 것 같아요. 너무 낙사 지역에 있지 마봐요.
나야, 나.
아, 피반이야, 아, 피반이야. 아, 맞다. 안 아파, 안 아파.
충격 뺐다.
나이스.
나이스. 나 궁 꼈다. 이거 낙사만 안 당하게. 주방 줄 수 있나?
이거 다 할 것 같은데? 어, 안 당하네.
나이스. 잘 쳤다.
이거 왜 안 당해?
원숭이, 원숭이 녹일래? 이거 원숭이 녹일래?
아이, 잘, 잘.
네, 원숭이 반피. 잘 들어간다. 이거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이렇게 낙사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잠깐 빨리 쳐봐, 이거. 위치가 너무 이용 되거든.
루슈 필, 루슈 필.
나이스.
어, 뭐야, 우리.
아, 이거 다 죽겠는데?
겁나 잘해.
와,
나이스. 이거 멋져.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초월 뺐어.
나이스.
뭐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까비, 이거. 자폭 한 번만 막았어도. 너무 아쉽네, 이거.
까비.
근데 우리도 자다 가네.
에?
자폭 십삼 분.
다시 한 번 더, 우리 한, 아, 우리 올, 올 힐 밴.
아니, <clears throat> 뺄게요.
우리 하나 여기다 걸어.
주방.
여기다 걸어, 여기다. 벽에다가. 그렇지.
나이스.
루시오 깜짝 뜬다, 낙사 조심.
나는
타필, 야타필, 야타필.
살리러 갈게 그냥.
야, 원숭이 밀어, 원숭이 밀어줄게.
나 알갈.
어, 힐 밴이네. 원숭이 힐 밴, 원숭이 힐 밴 딸피,
원숭이 봐봐, 원숭이 봐봐.
오지마, 이 새끼, 오지마!
원숭이 딸피.
오지마, 이 새끼, 오지마!
야, 나, 나 죽- 죽냐?
낙사 안 당하게, 낙사 안 당하게, 낙사 안 당하게.
살려줘. 낙사 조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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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원숭이, 원숭이 잡아봐, 원숭이 잡아봐. 진짜 한 대야 그냥.
잡아도 돼. 아이고, 저걸 못 잡네. 오케이, 까비.
아, 너무 아쉽네.
우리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윈스 아무도 못 아, 에바세번 한 번 더 참치 아니야?
우리 하나 없어요?
이거 홍수폰을 잡았네.
안 돼. 뺄게요, 이거.
윈선 잡아봐요.
나 알갈.
앞에 원숭이 무리해요. 원숭이 커.
원숭이 못 잡는 거. 그냥 나론스탄 가자 이러면 뛰고 바, 뛰어봐.
어, 주방 있나?
뛰면 줄게.
뛰면, 뛰면, 아니 그냥 지금
이거 줘, 이거 줘볼래?
그래서 낙사
<clears throat> 원숭이,
루시오 어디지?
조심, 낙사 조심해요.
나이스.
루시한테.
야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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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필.
씨발.
이걸 말하는 의미가 있을까 궁금해.
어, 이거 주방 필이야. 까비.
원숭이 온다.
거점 윈선 좋아요.
원숭이 보자, 원숭이.
원숭이부터.
원숭이 윈선 부자, 원숭이 부자, 원숭이 부자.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반피.
까비.
너 거점 루시 먼저 가봐 이러면. 루시 딸피, 루시 딸피, 루시 딸피, 제발 루시 딸피.
우리 아타 원일이야. 루시오 어딨어?
에, 거점 기가 봐야 돼, 거점 기가 봐야 돼.
아, 필요 없어. 윈선 봐봐 이거. 윈선, 윈선 반피잖아. 윈선 반피야. 윈선, 윈선 반피야.
힐 밴이야.
오는,
제발. 거점 윈선 좀 봐주세요.
안 아파,
아, 원숭이 힐 밴인데. 나 힐
안 아파, 안 아파.
나이스.
따라와, 따라와.
우리 아타 원일이다.
동안 아파, 동안 아파.
원숭이 좀 봐봐. 원숭이 다 개딸피야.
원숭이 컷, 원숭이 컷. 뭐야, 이거?
빨리 죽여!
야타 보자.
아, 씨.
나이스.
나 그거 두 번 딸려왔네.
시원한 비트를 느껴봐. 자빠져라.
아, 정말.
점수 일 대 영.
이번 판은 제 무대입니다, 어르신.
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적성에 맞나 봐.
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이. 치료가 필요하다. 치료가 필요하다.
오,
이거 아타 나갈게요. <clears throat> 아타 나와줘, 아타 나와줘.
와, 파이팅.
주방 가능? 아, 씨발. 헬멧, 예, 헬멧 빠졌어.
루시 힐 밴 빠짐.
천천히, 천천히. 야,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못 채웠다.
야, 잠깐 깨우지 마봐요.
알갈.
깨우지 마봐, 깨우지 마봐. 아이고.
야, 여기만 먹어놓으면 돼. 헬멧 뺐다.
아, 오케이. 루시 뒤돈다, 쟤네.
거점 천천히 제가 홀딩하고 있거든요.
알갈.
주방 가능?
루시 반피. 라인 케어봐, 라인 케어봐, 라인 케어봐.
방벽이 없어, 방벽이 없어, 방벽이 없어. 어우, 밀었다.
없어.
나이스. 헬멧 막았어요?
뒤에 자리야 있어요.
루시 반피에요. 라인 봐봐요, 라인 봐봐. 아, 나까지. 라인 잡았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자리야 봐봐, 자리야 가방 없어.
잘했다, 잘했다.
아, 알갈?
이거 거침 먹었구나.
입막하러 가죠, 이거.
오, 씨!
선철 할게요, 선철 루시님.
예. 주방 가능?
오케이. 쟤 루시우 뒤돌아서 거점 갔다.
야, 집안 잡고 기다려. 잡고 기다리면 네.
나 망치 먼저 박을게요. 오케이, 까비.
아,
빼자, 이거 빼자, 이거 빼자. 방벽 관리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아, 잘 걸었는데?
아, 라인차.
참, 어, 수면 나이스.
알갈?
야, 망치 박아도 돼? 망치 박아도 돼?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 형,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해, 진정해. 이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루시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나이스 루시우 나왔어.
뭐야, 나이스.
루시 고트다, 고트. 아, 라인 공.
어, 나, 나,
파이팅, 글로 빠지면 안 보이는데.
미안. 너무 흥분했어.
괜찮아.
오케이.
그래도 아직 초역했는데 내가 늦었어, 그거.
아이, 뭐, 제가
궁 쓰지 말고.
망치 박겠다.
해봐. 알갈, 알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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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밑에 있어요? 아,
궁 쓰지 말자, 궁 쓰지 말자.
아니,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어.
목소리 잘 비벼, 나이스.
GRAY. 뽕 있어요.
아, 야타 반피. 아.
앞에 돌고 나올래?
망치 있을 거예요.
쟤네 헬멧 빠지.
막을 준비하세요.
주방 가네?
망치 막을 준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어.
비트 잘 켰다. 막을 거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개, 봐라.
라인 잡아봐, 라인 잡아봐.
라인 죽여봐야 돼, 라인 죽여봐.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아, 라인 잡아. 진짜 안 되는구나.
디바 안 보여. 나 알갈.
아, 씨, 이걸 막네? 라이플, 라이플.
나이스.
나이스. 밀어, 밀어, 밀어.
아니야.
아냐, 봐봐.
거점 루시우 먼저.
아, 위에 올라가.
거점 먼저 봐도 돼요. 자리는 살아 돌아와요.
아, 돌았나?
천천히 할게요.
주방 가능? 에이.
알갈.
어, 아파. 어, 야, 비트 빠졌다.
이거 던져.
아!
아,
아, 뽕 찼는데.
아, 뽕 썼어요. 저도 죽었어요.
아, 나 맞돌 하려 했는데.
디바. 아, 뽕이 아, 빨리 차. 버려, 버려, 디바님 버려. 라인 힐 밴.
오른쪽 자리야 있잖아요. 자리야 그냥 비비지.
어, 이거 맞다. 오른쪽 자리에 봐줘야 돼.
알갈, 알갈.
네. 아, 오른쪽 자리야 봐줘야 돼. 안 없네.
라인 짤. 아리야 죽어봐.
자리야 잡아봐. 제발, 제발 자리야 잡아봐. 아, 자탄 채 오른쪽 온다. 오른쪽 자리야 뒤에. 자리야 반피. 딸피.
네.
슈퍼.
오야. 빨리 와!
집중, 집중, 집중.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나다컷.
라인 차.
아, 미안.
망치 잘 막았다. 비트 뺐어요.
알갈.
라인플, 라인플.
수면 빠짐.
라인 컷. 메카 반피, 메카 딸피, 메카 딸피, 메카 컷. 하나 그대로 걸어, 걸어봐.
원준 피일이야, 뒤에.
우리.
이게 한 판 더 해야겠다. 홍기병 안 오네.
최고의 플레이.
아, 더러워. 응?